안녕하세요, 로즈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하러 돌아왔냐, 바로바로 저번 시간에 말한 다이어리 소개, 제가 가지고 있는 다이어리를 싹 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다이어리를 쓰기 시작했는데요. 고등학생 때는 아예 다이어리 사용을 안 했고, 중학생 때도 사용을 거의 안 했던 걸 기억해요. 초등학생 때 사용한 다이어리가 집에 있긴 한데 그것 빼고 제가 성인 돼서 이제 구매한 다이어리들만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소개시켜드릴 다이어리는 짜자잔, 이겁니다. 제가 성인이 돼서 첫 구매한 다이어리인데요. 이게 아마도 제가 23살 땐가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 다이어리예요. 그 전까지는 수첩 같은 거를 사용했고 다이어리는 쓰지를 않았거든요. 제가 아마도 스물하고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23살은 아니고 아마 24살 때 구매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24살 때 구매했고, 안에 속지는 제가 다른 걸 끼워놨거든요. 이거는 다이소 속지예요. 이만큼은 다이소 속지를 끼워놨고, 제가 이걸 안 쓰거든요. 그래서 너무 두꺼워서 다이소 속지를 끼워놨고, 이거는 제가 아트박스에서 산 속지를 이렇게 끼워놨습니다. 아트박스에서 산 속지들 끼워놨고, 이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해놓고, 원래는 이걸 쓰려고 샀는데 사고 난 보니까 너무 두꺼워서 들고 다니기도 불편하고 이쁘기는 이쁜데 집에서만 이제 쓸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때는 다이어리 사놓고 안 썼어요. 진짜 한 개도 안 쓰고 이렇게 옆 꾸미기, 안에 꾸미기만 하고 한 번도 안 쓴 다이어리입니다. 여기 안에 들어있던 속지도 제가 따로 보관을 해두었고요. 이게 한 개도 안 썼어요. 한 개도 안 쓰고 이렇게 제가 꾸미기만 한 다이어리고, 성인이 돼서 첫 구매한 다이어리입니다. 이 째는 춘심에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지금도 째는 춘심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서 구매를 했습니다. 처음 구매한 다이어리고, 아참, 저거 처음 구매한 다이어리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구매를 했었는데 이것도 다이어리에 포함시켜야 되나? 이건 수첩인가? 이것도 구매를 했었거든요. 이게 첫 구매인데 이거는 다이어리 모양인데 수첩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거 다이어리라고, 60 다이어리가 아니라서 이거는 그냥 일반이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 60이 아니라서 이거는 제가 몇 세트 구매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아마 이게 첫 구매인가 저게 첫 구매인가 기억은 잘 안 나요. 사촌 동생이 성인이 돼서 제가 사촌 동생 거 구매하면서 제 거도 구매한 다이어리입니다. 사촌 동생이랑 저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나? 사촌 동생 나이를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로 구매한 건 다이소 60 다이어리 A6인데요. 이거는 제가 한 개뿐이 없어서 속지를 안에 겉에 커버를 고르지를 못했어요. 한 개뿐이 없어가지고 이 모양 한 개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앞에 영상에서 말했듯이 이번에 가니까 이쁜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이미 있으니까 사지 말자 해서 안 샀는데 다음에 아마 한 개 살 듯 싶습니다. 안에는 제가 째는 춘심에서 샀던 물품들을 다 넣었어요. 이 속지도 째는 춘심에서 구매를 해왔고 이것도 째는 춘심에서 구매한 것들이고요. 째는 춘심에서 다 구매했었고 이거는 다이소 물품들, 이건 다이소 건데 째는 춘심에서 구매한 거에 붙였고 이것도 다이소 것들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째는 춘심에서 구매한 이양지인데요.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여놨고 이렇게 째는 춘심에서 다 구매를 했던 물품들 여기 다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제가 저것들을 구매한 이후로는 한 번도 다이어리를 산 적이 없었다가 작년 2020년 말쯤 돼가지고 다이어리를 구매하기 시작한 이유가 다이소에 새로운 다이어리가 있다고 해서 그 소식을 듣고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거고요. 짜자잔, 이걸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근데 일반 A6 사이즈랑은 달라요. 일반 A6 사이즈랑 다르고요. 이것도 A6인데 살짝 작고 아카이브 전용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속지를 구매를 할 때는 아카이브 전용 속지를 구매를 하셔야 돼요. 제가 보여드리자면 이게 아카이브 전용 속지인지 모르고 그냥 A6라는 것만 보고 구매를 했는데 이게 기본 다이어리에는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넣어봤더니 싹 들어가지고 자세히 조그만 글씨를 읽어보니까 아카이브 전용이라고 적혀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구매한 이유가 안에 그림이 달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림이 안에 달라가지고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그림이 똑같았다면 안에 속지가, 그러면 저는 이거 한 개만 구매를 했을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앨리스인데요. 앨리스도 두 가지 버전이 있었어요. 파란 색깔 버전, 분홍 색깔 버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분홍 색깔은 속지를 다 빼고 바인더를 만들어봐서 안에 스티커 정리함으로 만들어봤어요. 속지를 다 뺐고 이걸 다 쓰면 이 안에 분홍 색깔 넣을 예정입니다. 제가 2021년은 이 다이어리를 한 권만 쓸 예정이거든요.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제가 아직은 좀 별로 안 했어요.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달력은 다 꾸몄거든요. 달력은 다 이런 식으로 다 꾸몄는데 다른 건 아직 제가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부터라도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쁘죠? 이쁘죠? 이거 다. 친구랑 같이 놀면서 이렇게 꾸몄어요. 친구는 저랑 만날 때 말고는 이런 걸 안 하기 때문에 만날 때 해줘야 됩니다. 이런 거 가지고 있는 건 좋아하는데 이건 제가 만든 속지예요. 제가 만든 속지. 제가 램핑지로 만들었어요. 이 속지는.
그 다음으로는 라푼젤인데요. 라푼젤을 구매를 먼저 했었어요. 그 다음 인어공주? 라푼젤을 구매를 하고 이렇게 뒤로 돌아서 이걸 봤거든요. 이걸 보니까 인어공주가 있는 거예요. 거기는 라푼젤뿐이 안 팔아가지고 인어공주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친구랑 그 1년 전에 친구랑 다른 시내 가가지고 인어공주가 있길래 구매를 하였거든요. 그래서 인어공주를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제가 라푼젤을 디즈니 중에서 싫어하는 건 아닌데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라푼젤을 좋아하는 게 아닌데 제가 이런 A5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구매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A5 사이즈가 없어서 구매를 했는데 인어공주를 구매한 이후로 이제 이거는 원가 판매로 5,000원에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라푼젤만 판매를 합니다. 한 번도 사용 안 했고 겉에 표지만 뜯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으시고 이거는 판매를 하는 물품이고 이거는 제가 이제 조만간 올해는 사용할 게 정해져 있으니까 아마도 내년에는 작은 걸로 사용하고 제가 A5면 A5 사이즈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안 할 거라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거거든요. A5 사용했다가 A6 사용했다가 A7 사용했다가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아마도 이거는 2023년도인가 그쯤 되면 사용할 것 같은 다이어리입니다. 이거는 판매하는 물품이니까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라푼젤은 판매입니다. 인어공주는 제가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30 다이어리인데요. 다이소 거예요. 겉표지도 다르고 안에 속지도 달라가지고 두 개를 구매했고 안에 속지가 똑같았으면 아마 이거 한 개만 샀을 수도 있는데 안에 속지가 다르기도 해서 이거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안에 이런 식으로 귀엽죠? 이런 식으로 귀엽게 있고 저는 분홍 색깔이 더 마음에 듭니다. 노랑보다는. 이거는 제가 속지를 다 빼고 다른 데 보관하면 놓고 제가 만든 속지예요. 이거는 제가 속지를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만들고 여기 또 글씨를 적고 제가 이렇게 꾸몄어요. 이렇게 꾸몄어요. 그래서 글씨를 적고 글씨를 보여드리기 좀 그런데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제가 꾸몄습니다. 식으로. 이렇게 A30 다이어리가 크기가 작아서 그런지 꾸미기는 훨씬 쉽더라고요. 역시 30 다이어리를 사는 이유를 제가 이거 꾸미면서 알게 됐어요. 꾸미기 너무 쉬워가지고 다음에 또 꾸밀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번에 보여드렸던 며칠 전에 구매했던 거 이거 다 짜자잔. 이건 최근에 구매했잖아요. 구매한 지 얼마 안 된 다이어리. 이제 이것도 제가 속지 만들어서 꾸미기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이것도 크기가 작아가지고 꾸미기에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꾸미기가 좋긴 한데 스티커 몇 개 안 사용해서 근데 조금 저는 이 사이즈가 자주 꾸밀 것 같은 사이즈예요. 습구할 때는 이게 좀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다꾸할 때는 잘 모르겠는데 다꾸도 이게 좋으려나? 한번 제가 처음 사용하는 사이즈라서 한번 사용을 해볼 것 같아요. 이제 원래 사용하는 다이어리가 있기는 한데 올해 다이어리가 있기는 한데 이것도 가끔씩 사용해보도록 할 것 같아요. 새로운 사이즈니까. 그리고 또 다음에 또 시내에 나가면 이걸 속지를 이제 구매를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이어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응? 열둘, 열세, 총 13가지 다이어리였습니다. 이상으로 로즈나라였습니다. 안녕.